사도 바오로의 디모데오 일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만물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 그리고 본시오 빌라도 앞에서 훌륭하게 신앙을 고백하신 그리스도 예수님 앞에서 그대에게 지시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없고 나무랄 데 없이 계명을 지키십시오. 제때 그 일을 이루실 분은 복되시며 한 분뿐이신 통치자 임금들의 임금이시며 주님들의 주님이신 분, 홀로 불사불멸하시며 다가갈 수 없는 빛 속에 사시는 분, 어떠한 인간도 뵌 일이 없고 뵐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분께 영예와 영원한 권능이 있기를 빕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많은 군중이 모이고 또 각 고을에서 온 사람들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발에 짓밟히기도 하고 하늘의 새들이 먹어버리기도 하였다. 어떤 것은 바위에 떨어져 싹이 자라기는 하였지만 물기가 없어 말라버렸다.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한가운데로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져 자라나서 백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고 외치셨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 비유의 뜻을 묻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에게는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비유로만 말하였으니 저들이 보아도 알지 알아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비유의 뜻은 이러하다. 씨는 하느님의 말씀이다. 길에 떨어진 것은 말씀은 듣기는 하였지만 악마가 와서 그 말씀을 마음에서 앗아가 버렸기 때문에 믿지 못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바위에 떨어진 것들은 들을 때에는 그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어 한때는 믿다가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살아가면서 인생의 걱정과 재물과 쾌락에 숨이 막혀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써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얘기가 있죠. 바닥에 구멍이 뚫려 있으면 아무리 물을 부어도 그 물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다 새나갑니다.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신앙이 중요할까? 나의 인간성이 더 중요할까? 여기서 말하는 인간성이라고 하는 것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자신의 고유한 품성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간성이 중요합니까? 신앙이 중요합니까? 제가 볼 때는 오십 대 오십인 것 같습니다. 인간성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즉 다시 말하면 품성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신앙을 쏟아봐도 다 밑으로 다 새버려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는 신앙인다운 모습을 찾아보기가 참 힘이 듭니다. 왜 그렇게 많이 은총을 받고 그렇게 많은 것을 듣고 열심히 겉으로 볼 때는 열심히 한데 왜 성장이 안 될까? 왜 자라나지 않을까? 왜 열매를 맺지 못할까? 품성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품성은 어디로부터 오는가? 그것은 꾸준한 습관, 그것도 생활 습관, 어떻게 살았느냐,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실천하면서 살았느냐, 그런 습관들이 누적이 돼서 그 사람의 어떤 품성을 형성하게 됩니다. 물론 타고난 품성도 있어요. 그렇지만 후천적으로 자기가 노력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올바른 품성을 가지고 정말 올바른 생각을 하고 올바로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신앙이 큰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만, 품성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맨날 성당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아무런 변화도 없고 성장도 없고 열매도 없습니다.
어쩌면 그 씨앗은 땅에 떨어지긴 했지만 오늘 복음에 나온 것처럼 길바닥에 떨어진 씨앗일 수도 있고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좀 더 하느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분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인격적으로, 인간적으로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올바로 마음을 쓰고 올바로 생각하고 항상 무엇이 주님의 뜻인지를 따를 수 있는 마음. 그래서 오늘 복음 끝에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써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바르고 착한 마음. 이 마음이 없으면 복음의 씨앗이 바켓으로 쏟아진다고 해도 하나도 싹 트는 것도 없고 열매 맺는 것도 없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잘 간직하여 인내로써 열매를 맺는다고 했어요. 인내. 인내가 없으면 열매 맺기가 힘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가 될지, 그날이 언제가 언제 올지, 그날이 언제 완성될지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날을 기다리면서 하루하루를 바르고 착한 마음과 하느님의 말씀을 간직하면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 신앙인으로서의 참다운 삶을 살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삶을 살면서 이렇게 보면 내가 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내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없고 내가 스스로 어떤 사람이어야 한다는 목표의식이 없을 때에는 그야말로 방향을 잃고 개차반처럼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나를 존중하고 내가 나를 품위 있게 받아들이고 그랬을 때 난 훌륭한 목표를 두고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교만하게 자기 스스로를 너무 과대평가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하는 겁니다. 물론 때로는 남들은 내 마음을 잘 몰라주고 내 속마음까지 이해해 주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특정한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가, 아니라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 혹은 저런 사람. 물론 언제나 다 맞진 않아요. 가끔은 사람들이 잘못 볼 수도 있고 잘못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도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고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스스로 되게 똑똑하고 잘났고 열심하다고 생각하는데 남들이 볼 때는 위선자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그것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 내가 열심히 살겠다는 마음은 있지만 뭔가 내가 겉과 속이 다르구나. 내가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고 살고 있구나. 내가 괜히 뻔지르르하게 외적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사람들이 보기에 나는 정말 훌륭한 인격을 지닌 그런 훌륭한 품성을 지닌 사람이 아니고 너무 기회주의적이고 얍삽하고 마음의 깊이가 깊지 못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남들이 나를 생각하는 것도 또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 안에 밸런스를 잘 잡아야 돼요. 나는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열심히 하고 나는 최고고 나는 똑똑하고 생각하는데 주위 사람들이 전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반면에 또 남들이 뭐라고 막 그러든지 상관없이 나는 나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을 또 지키면서 살아야 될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나를 이끌어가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또 동시에 남들과 더불어 잘 살아야 될 그런 책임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밸런스를 잘 맞출 때 우리는 밑 빠진 독이 아니라 밑이 완성된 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밑 빠진 독인지 밑이 막혀있는 독인지 잘 생각하면서 무조건 열심히 하다고 해서 열심히 지는 건 아니에요. 우선 내 항아리에 내 독에 밑은 있는지 빠졌는지 그거부터 한번 점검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